시작해봐요.
맞아, 형 나 의심했거든 순간.
의심해야지 싸요.
난 이걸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쳐다도 사실 안 봤거든.
이재명 대표가 지금 거의 확정이잖아요.
네네네. 거의
주 사 일제라겠다는 거예요. 주 오 일제 했을 때 해외여행 수요가 폭발해버려요.
핵밥 밥 사줄게. 여기 대표가 내 친구야. 이 프랜차이즈 지금 이백오십 개인가 있을 거야. 사장님 너무 궁금합니다. 여기 한 달 매출 얼마 나오세요?
저희 월 매출 일억 달성했어요.
와.
우와. 누나 창업비용 얼마나 돼요 여기? 대부분 이십 평 기준 하면.
일억 초반을 조금 넘게 되는 것 같아요.
혜택도 드려야죠.
안 그래도 강호동 소개로 전화했다면 광고비 있지, 삼백만 원 그냥 지원해준대.
음, 음.
이 얘기 하지 말라겠는데 인테리어 비용이나 얘가 하거든. 직원이 한 게 아니라.
오, 직접.
그래서 좀 깎아주랄 거 팍팍 깎아주라고 해주세요. 괜찮아요.
아, 안녕하세요.
아, 잘했습니다 형님.
아유, 안녕하세요.
예.
<laughs>
<laughs> 여기 손님이 너무 많아서 제가 지금 주식 전문가 대부가 오셨어, 김 피디.
안녕하세요. <laughs>
와, 맛있겠다.
와.
지금 이게 덮밥이 제일 유명하거든요.
와.
오늘부터
똥꽁보.
저는 성장주, 그러니까 이를테면 성장 관련된 테마, 테마라기보다 정치, 그러니까 지금 이제 대선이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됐을 때 어떤 산업이 좀, 왜냐면 본인이 공약이라 많이 얘기를 해놨으니까.
조금만 얘기해 줄게요. 뭐 민주당을 더 선호한다가 아니라 지금 누가 봐도 민주당에선 거의 이재명 대표가 지금 거의 확정이잖아요.
네네네, 거의 유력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국민의힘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재명 전 대표의 그냥 정책으로만 본다면 일단 에이아이죠, 에이아이.
에이아이 키우려고.
에이아이를 얘기를 했어요. 근데 다만 기업이 너무 많으니까 기업은 잘 고르셔야 돼요.
그죠, 그죠. 형 어떻게 잘 골라요?
아니 거기서 돈 버는 회사가 실제 있는지.
돈 버는 회사.
네.
형 책에서 그래서 주린이들이 공부하는 거 어렵지 않게 지금 속성으로 그럼 이것만 봐라 라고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아니, 그러니까 적어도 재무제표 보면 네이버 들어가면 재무제표 다 나오잖아요. 회사 매출 작년, 재작년, 지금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네네. 네, 삼 년치?
그럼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지, 영업이익은 꾸준히 증가하는지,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걸 보고, 일부 이런 테마주들은 적자 기업도 되게 많아요.
아, 예. 네네네.
그냥 주가만 올라가고.
음,
근데 오히려 그런 기업이 더 많이 가요.
아, 진짜요?
더 가벼워서. 테마주에는 이게 적자 기업도 많이들 하시는데, 근데 나중에 결국엔 급나가는 경우가 많아서 뒤늦게 가면 <laughs> 힘들죠.
테마주는 진짜 형 웃기더라고요.
힘들어요.
최근에 안랩, <laughs> 안랩 날라간 거 보고 진짜 너무, 그러니까요.
날라갔다 다시 급나가고 있잖아요.
진짜 그런 거 보면 형 테마주는 안 하는 게 맞잖아요.
예, 쉽지 않아요. 개인 투자분들 중에 내가 좀 어느 정도 능력 되는 분, 경험 많은 분들 하지 말라 이게 아니라, 근데 초보는 안 해야 돼요.
네.
초보 투자분들은 진짜 힘들어요.
어,
몇 번 운 좋아서 수익 내다가 나중에 결국 다치더라고요.
그래, 너 같아도 혹해갖고 똥구멍 찢어져 가지 마 그런 거 큰일 나.
퓨리오사 같은 경우 어떻게 보시나요?
퓨리오사 같은 경우는 지금 완전히 그 테마주에 붙어가지고 <laughs> 거기 방문했잖아요.
아, 그래요?
이재명 대표가 완전히 테마주가 돼버렸어요.
어.
근데 원래 퓨리오사도 괜찮은 기업이죠. 대선 후보가 <laughs> 방문을 하니까 이게 완전히 이제 주가가 이제 예측이 안 돼요, 지금.
또 잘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또?
그 네이버 잘하죠, 네이버.
네이버?
근데 네이버는 에이아이 주로 안 봐요, 사람들이. 무겁다고.
아,
사업을 많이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그 삼성의 삼성 에스디에스.
에스디에스 벌써 상장됐어요?
예, 삼성 계열사인데 상장돼 있어요. 그리고 더존비즈온이라고 자영업자분들 중에 쓰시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 이알피.
형, 저희 이알피 쓰거든요.
거기에 에이아이 기능 넣었잖아요.
더존이 알오이가 엄청 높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에이아이 기능을 넣어서 이제 구독 모델로 내놨어요.
예. 아, 얘네들이 제가 회사를 한번 간 적이 있었거든요. 직원도 그리 많지 않은데 이익률이 확실히 높겠다고 느껴지더라고요.
로봇도 좋죠. 근데 로봇의 단점은 아직은 다 적자예요. 돈 번 데가 없어서 리스크가 좀 커요.
어떤 산업을 좀 더 지켜보면 좋을까요?
너무 올라간 거는 사실 이제 저는 조선주를 좋게 봐요. 근데 너무 올랐어요, 주가들이.
아, 예. 지금 올랐어요, 많이.
지금 뒤늦게 가는 거.
음,
그러면 이제 좀 못 오른 거 중에 찾아야 되거든요, 사실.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그러니까 못 오른 거 중에서 좋아질 걸 찾아야 돼요. 이제 공부를 통해서 하는 건데, 그래서 저는 좀 건설주를 괜찮게 봐요.
그니까, 형님. 그래, 알려주세요. 건설주요?
근데 건설주 얘기하면 사람들이 웬 건설?
와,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근데 왜냐면 건설주가 삼 년 동안 안 좋았거든요. 아시죠?
알죠, 형님. 전 너무 잘 알죠.
안 좋은 이유가 있잖아요. 레고랜드 터지고 나서
아, 나 소름 돋았어. 아니, 진짜 저희가 체감한 지는 진짜 한 사 년 됐거든요. 근데 지금 부도 나기 일보 직전이건 내부, 내부 전 아니까.
중소형사들 중에도 아직도 힘든 거 많은데, 제가 말씀드린 대형 건설사, 당연히 대형 건설사로 몇 개 있잖아요.
음, 그니까요.
여러분 잘 아시는 그걸로 한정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니까요, 그죠, 그죠.
일단 이들은 안 망해요.
그니까요.
피에프 리스크도 많이 좀 완화됐고, 거기다 어쨌든 예, 금리가 떨어지잖아요.
네네네네네. 리스크 관리했으니까.
레고랜드 때 우리나라 시중금리가 한 사 퍼센트까지 갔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지금 우리나라 국고채 삼 년 금리가 이 점 삼밖에 안 돼요.
음, 형, 저희 대출 금리 그때 오 점 구 퍼센트까지 갔었어요.
네, 지금 많이 떨어졌죠.
형, 지금 대출 저희들 개미들이 할 때는 사 점 이삼 퍼센트까지 왔어요.
그래서 이제 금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아, 나 건설 가야겠다. 아니, 어게인 건설 맞아요, 형님. 맞아, 맞아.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또 이거는 이제 약간 심리적으로 개인 투자들이 관심이 없는 게 좋아요.
<laughs> 맞아. 아니, 가 와요, 다시.
너무 관심 많이 가지면 이미 주가가 저기 올라, <laughs> 저기 올라가 있어요.
아, 맞네. 와, 소름.
그리고 의심이 많아야 돼요.
맞아, 형, 나 의심했거든, 순간.
의심해야지 싸요.
아, 너무 소름 돋는 게 나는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등잔 밑이 어둡다고. 난 이걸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쳐다도 사실 안 봤거든요. 근데 건설이랑 탁 순간 꽂혔어요, 형님.
그리고 왜냐면 이 아파트는 삼 년 사이클이잖아요. 착공 들어가면 삼 년 후에 완공이잖아요.
네,
근데 이십이 년부터 착공이 줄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자료를 보니까 이게 애널리스트 분들 자료를 찾아보니까 레고랜드 터지고 나서 미분양 그 둔촌 주공도 그렇고 난리가 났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지금 왜요 이걸? 그러니까 이제 착공 미루고 시행사들이 하는 거잖아요.
음, 네, 네, 네.
시행사들이 이제 밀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건설사는 이제 일감이 없으니까 난리가 난 거죠.
예, 맞아요.
실적 박살나고 지금 삼 년 지났죠. 이제는 뭐 아시겠지만 내년에 공급 절벽 와요.
네네.
아파트 지은 게 없으니까.
맞아요.
지금 이미 수도권은 공급 절벽, 지방도 아마 공급 절벽 올 거예요.
맞아요.
대구 경북이 그 안 좋다 그런 데가 내년에 아마 공급 부족으로 갈 거예요.
맞아요.
준공을 안 해가지고. 이게 사이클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시행사가 착공이 줄면 삼 년 후에 준공이 줄잖아요.
네.
그러면 뭐죠? 입주가 줄죠.
그죠, 그죠.
입주가 줄면은 어떻게 되죠? 전세값이 오르겠죠.
폭등하죠.
물건이 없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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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매매가 올라요. 매매가 오르기 시작하면 시행사들이 다시 착공을 시작합니다.
그니까, 그니까요. 맞아요.
이제 이제 해야 되겠다.
이 사이클이, 이 사이클.
그럼 또 이게 삼 년 가요.
예.
그게 이제 올해가 아닌가. 이제 이런 전망들을 해요.
음.
일부 또 이제 건설 애널리스트 분들이.
네.
근데 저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이 사이클이 정확하게 대치되는 게 이천팔 년하고 구 년, 십 년에 금융위기 터져서
네네.
네네.
착공이 박살난 적이 있어요.
네네네.
근데 놀랍게 십일, 십이, 십삼 부동산 또 호황이 온 거예요.
네네.
부동산 가격이 올랐어요. 그때 건설사 또 좋아.
맞아요.
지금 좋다가 아니라 저는 이제 건설은 내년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주가는 항상 먼저 움직입니다.
그쵸, 그쵸.
좋은 거 알면 이미 다 가 있어요. 올해 상반기에 좀 부진할 것 같은데, 왜냐 아직도 반신반의 하니까.
네네네.
진짜 그 살아난 거 맞나? 아직 반신반의해요.
음.
근데 그런 사이클 보면 공급이 너무 부족하고, 서울이나 수도권은 다 좋게 보잖아요. 어차피 뭐 공급 부족한 거, 서울도 이대로 가면 진짜 아파트 계속 부족하니까 정부 입장에서도 공급 안 늘릴 수는 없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요.
늘릴 것 같고, 또 한 가지가 그러면 자꾸 서울만 올라가면 지방에 사는 분들은 엄청 소외받아요.
맞아요.
그럼 정부 정책상 지방도 건드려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같이 선순환. 근데 지방도 공급이 부족한 건 똑같아요.
맞아요.
내년부터는.
어, 그럼 이재명이 되면 세종을 좀 밀어줄 거 아니에요?
뭐 그건 모르겠어요. <laughs> 그것까지는 뭐 옮긴다고 하니까.
여러분 건설로 가세요. 남들 쳐다도 안 볼 때, 형님 저는 저평가됐을 때 그렇게 쭉쭉 치고 올라가는 게 그게 너무 그렇게 아주 쾌락의 끝판왕이야 진짜.
그리고 지금은 아닌데 요새 자꾸 생각되는 게 뭐냐면요, 지금 최악의 업종 중에 하나가 항공업종이에요.
네.
안 좋죠.
항공.
주가 되게 안 좋고요.
그죠, 그죠.
환율 오르죠.
그죠, 그죠.
유가는 떨어져서 좋아요.
예.
유가 많이 떨어져서. 네, 트럼프 때문에.
그나마.
근데 근데 사람들 해외여행 많이 가요.
어.
이건 안 꺾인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인가 이제 신문 보고 깜짝 놀란 게 주 사 일제라 하겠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이재명 전 대표가 얘기했잖아요.
아, 어디서 나온 거예요, 그거? 아, 그쪽에서 나왔어요? 네.
직접 얘기했어요.
사 점 오 아니에요?
주사.
사예요, 사?
국민의힘은 사 점 오. 그 다음에 이재명 전 대표는 지금 사 일, 주 사 일제 하자. 그럼 우리 알죠? 주 오 일제 했을 때 해외여행 수요가 폭발해버렸어요, 그때.
그죠.
기억나시죠? 주 오 일제도 반발 많았지만 하고 나서 제일 수혜받은 데가 여행사랑 항공사.
알죠. 그죠. 레저 쪽 이제.
<laughs> 레저죠.
음.
그러면 사, 만약에 이거, 이것도 반발이 많을 거예요. 만약에 한다면 <laughs> 이제 금토일 놀아요.
어.
그럼 목요일부터 여행을 가요. 그럼 해외여행을 근거리로 굉장히 많이 갈 거예요. 대한항공 아시아나 합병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큰 게 뭐냐면 경쟁자가 많은데 경쟁자가 줄어드는 것도 되게 호재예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독과점인데 이렇게 승인을 해줬네요.
다 해줬어요. 되게 오래 걸렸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대신에 노선 몇 개 포기했잖아요.
아, 노선은 날아가고.
티웨이한테 넘겼어요. 아마 파리 노선인가? 유럽에서 야, 대한항공은 너가 너무 많이 가져가니까 몇 개 노선을 저비용 항공사에 넘겨라. 그렇게 해서 그 조건으로 승인해줬어요. 그래서 이 년 후에 합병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도 한번 요걸 생각, 지금 제일 안 좋은 게 뭘까?
제일 좋은 게 뭘까라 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안 좋은 거에서 좋아질 거. 근데 안 좋은데 더 안 좋아질 거면 하면 안 되죠.
거꾸로.
대표적인 거 영화관 사업 하시면 안 돼요. 씨제이 씨지브이가 십분의 일 토막 났어요.
아, 예.
그러니까 싸, 싸잖아요. 그 영화관은 가니까 사람들이 산단 말이에요.
예.
근데 늪이에요. 계속 떨어져요. 영화관이 안 돼요. 저도 잘 안 가는데 그냥 사람들 넷플릭스 봅니다.
영화관 가면 사람들이 텅텅 비어 있어요.
씨제이 씨지브이 폭락해서 싸 보이지만 이거 사면은 그냥 늪에 계속 빠져 있는 거예요.
제가 주식을 다 수익을 많이 봤었거든요. 되게 수익을 많이 보고 심지어는 펀드도 막 백오십 퍼센트 수익 봤어요. 초창기에 나왔던, 아직도 기억나는데 피델리티 운영하는 사 차 산업이거든요. 테크놀로지 펀드. 그런 거 했을 때 수익이 되게 잘 났거든요. 그냥 꼬박꼬박 넣었더니. 근데 그런 건 괜찮은데 게임주를 넷마블을 제가 칠십 퍼센트를 마이너스를 봤어요.
많이 빠졌, 맞아요.
와, 나는 그 대표를 믿고 열심히 했는데 대표 열심히 일을 안 하더라고요.
아니, 대표를 믿으면 안 돼요. 그 회사를 보고 해야죠. 회사.
아, 진짜.
회사의 숫자를 믿어야죠. 숫자. <laughs> 넷마블이, 아니 물론 게임 잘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비싸요.
관심 갖기도 싫은데 이 사람들 웅진코웨이 샀다는 얘기 듣고 막 벨레 벨레 듣기, 듣기도 싫었네. <laughs> 진짜, 진짜, 진짜 듣기도 싫어.
코웨이. 코웨이는 많이 갔어요. 코웨이, 그러니까 그런 기업이 알짜 기업이죠.
아, 코웨이를 많이 갔구나.
코웨이는 현금 흐름이 엄청 좋아요.
열받네.
저도 집에 코웨이 있으니까
대박이다.
그러니까요.
매달 현금이 거의 꽂히는데 배당
해외에 수출을 하나요, 코웨이가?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에서 대박 났죠.
형 말대로 불닭이 만약에 내가 이십만, 십만 원대 봤어. 형 그러면 오십만 원 올랐어. 근데 거기서 더 오를 것 같다고 분석했을 했을 때 사는 게, 매수를 하는 게 나아요? 그냥 다른 걸 보는 게 나아요?
근데 이미 이제 오십만 원 갔을 때는 많이 오른 건 맞, 맞는데 분석을 저도 그때 해보니까 괜히 올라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그래서 고민인 거죠. 아, 이제 이런 것들, 이런 시그널을 보는구나.
수출이 터져버렸어요. 일시적인 게 아니에요. 예. 근데 그 계산해보면 오십만 원이 비싼 것도 아니에요. 더, 돈을 더 잘 버니까.
아, 이제
어쨌든 다섯 배 올랐잖아요.
네,
그러면 만약에 투자를 하는 건 맞아요. 맞는데 많이는 못 사요. 십만 원에 있던 거를 오십만 원 갔는데 여기다 공격적으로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부를 하자, 하는 건 괜찮은데, 왜냐하면 한번 놓쳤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일부러 그런 식으로.
근데 왜냐하면 내가 또 오십만 원 확신 갖고 들어가서 이제 지금 구십만 원 갔으니까 결과론적으로 맞았지만 구십만 원.
음, 네. 벌써 구십만 됐어요?
근데 만약에 혹시라도 불닭볶음면에 뭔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래서 주가 반토막 났으면 결과론적으로 실패거든요.
고맙네. 음, 그래.
그러니까 이게 모르는 거예요, 사실.
기업도 생물이니까 다 살아있어서.
예, 그래서 바닥이 단단할 때는 많이 사도 되는데 어느 정도 많이 올랐을 때는 아무리 좋아도 무리하면 안 돼요. 우리, 우리 개인 투자분들이 삼성전자 되게 많이 들고 있잖아요. 더 나쁠 건 없어요. 그냥 바닥 같아요, 바닥.
아, 웃어서 죄송해요.
내려가지도 않아요.
나 진짜.
예, 근데 올라가지도 않지만 작년에 뭐 하이닉스에도 역전당했죠. 엔비디아에 공급도 못하고 이 등으로 밀려났어요, 반도체.
아, 진짜요?
자존심 상하게. 하이닉스 세 배 갈 동안 삼십 퍼센트 빠져버린 거죠. 그거죠. 첫 번째는 더 나쁠 게 있을까. 그렇다고 삼성의 기술력이 뭐 망가진 건 아니거든요. 예.
이재용 아저씨 참 못 자겠네.
예, 근데 요즘에 중국도 다 갔다 오고 저기 시진핑 만나고 왔잖아요. 비와이디 회장 만나고 와서 한 몇 주 후에 삼성전기가 비와이디에 부품 공급한다고 영업 잘하고 오신 것 같던데 <laughs> 보니까.
아, 아, 네.
그러니까 어쨌든 갤럭시에서 분기당 삼, 사조 벌어요. 근데 반도체는 전 세계에서 만드는 업체가 세 개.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 관세 전쟁이 와도 관, 반도체 써야 되니까. 대만의 그 티에스엠씨라고 전 세계 일 등 반도체 걔가 다 가져갔잖아요.
네, 맞아.
미국 고객사를. 애플도 여기다 맞추고. 잘하는 건 맞아요. 인정.
그러니까.
삼성이 못 따라가요. 그래서 삼성도 지금 우여곡절 끝에 좀 따라왔어요. 근데 트럼프는 대만 기업을 되게 싫어해요. <laughs> 중화권이라고. 그 티에스엠씨가 다 가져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아마 삼성이 조금만 좀 이걸 올려주면 고객사가 조금 늘어나지 않을까, 저는 미국 고객사가.
일억, 일억을 그냥 수시 입출금식 예금에 넣어놓으면 그건 마이너스잖아요.
음, 왜요?
일 년에 물가가 이, 삼 퍼센트 오르는데 그러면 내 돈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까먹는 거야.
삼 퍼센트 오른다 가정하면.
이자로 충당 안 되면.
그죠,
그냥 우리는 그냥 일억이 일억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십 년 후에도 일억이잖아요.
그죠, 그죠.
뭐 팔십 년대만 해도 뭐 압구정동 아파트가 이, 이렇게 비싸진 않았잖아요.
네네네.
그때 일억 갖고 있는데 압구정동 아파트를 샀어요.
와,
지금 사십 년 지났죠. 그때 일억은 지-, 이자가 없다고 치면 지금도 일억이죠.
네.
근데 이거는 얼마죠? <laughs>
칠십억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물가 상승에 따라서 적어도 물가 상승을 이길 수 있는 수익을 낼 자산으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일억을 내가 수시 입출금식을 하더라도 그러면 흔히 파킹 통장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파킹 통장은 이자 좀 주거든요. 그리고 아니면 증권사에서 씨엠에이 계좌 있어요.
네네.
빨리 뺐다 쓸 수 있는데 이자를 한 이 퍼센트 후반대 주니까.
네네. 네네.
그럼 적어도 물가 상승은 상쇄할 수 있어요. 저는 뭘 권유드리고 싶냐면 수시 입출금식에 여윳돈을 제발 넣어놓지 마시라.
음,
이제 급한 돈은 넣어놔야죠. 여유 있는 자금들이 있죠. 이거는 반드시 뭔가 나한테 이자라도 줄 수 있는 상품을 찾으셔서 그쪽으로 옮겨 놓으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주식을 아무리 하라고 공부하라고 해도 안 해. 두려워.
일단은 저는 펀드 맡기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차라리요?
예.
음,
펀드 중에 그런 펀드가 있어요. 고배당 펀드.
고배당.
고배당주만 하는.
음,
그러니까 아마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네네.
유명한 펀드들이 몇 개 있어요.
음.
저희 회사 정책상 직접 펀드 이름 말을 할 수가 없어서 설정이 좀 많은데 이름이 이제 네이버 같은데 고배당 펀드 치면 유명한 거 몇 개 나오거든요.
설정액이 높은 거 아무튼 많이 음, 네.
그런 것들 이제 은행, 은행이나 증권사 가서 상담 받고 그런 거를 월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것도 되게 좋아요.
꾸준히.
왜냐면 고배당 펀드는 배당 많이 주는 기업들 위주로 하니까 안전하니고 뭐 내가 하는 게 아니죠.
음, 안전하겠다. 그래도.
펀드 매니저가 알아서 해주니까 되게 편해요.
그러니까요.
또 아니면 요즘에 퇴직연금 많이들 하시잖아요.
근데 그런 거 아니야. 퇴직연금.
예, 퇴직연금이나 개인저축연금, 그 연말에 연말정산 할 때 이제 돌려주잖아요.
네네네네네.
구백만 원까지 있는 개인연금저축. 예, 맞아, 되는 거.
소득공제도 되고.
그런 거 이제 다 대부분 하시니까. 근데 직장인분들이 어느 걸 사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되게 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끝에 티디에프라고 써 있는 거 있어요. 티디에프에 끝에 이제 뭐라고 써 있냐면요, 숫자가 한 네 개 써 있어요. 이공오공이면 뭐냐면 이천오십 년에 은퇴한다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아하.
그럼 내가 만약에 이공오공 티디에프를 샀어요. 지금 내가 이천이십 년이라고 칠게요.
네네네.
삼십 년 남았죠. 그러면 여기서 이티에프가 이걸 사면요, 자동으로 운용을 해주는데 젊으니까 주식을 많이 편입해요.
네.
젊을 때는.
네네.
근데 점점 은퇴 시기가 다가와요.
네.
바꿔요. 채권으로. 안전하게.
아, 공격했다, 수비했다가 막 이러구나.
예, 왜냐면 이제 은퇴할 시점에서 안전하게 되니까.
음, 네.
채권은 이자를 많이 주니까. 그렇게 해서 바꿔서 해줘요. 근데 이게 수익률이 아주 높은 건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제가 그때 몇 개 검색해 보니까 막 육, 일 년에 육 퍼센트 나오는 것도 있는 것 같고, 티디에프는 그냥 사놓으시면 알아서 이걸 그냥 나 은퇴할 때까지 해주는 거예요.